자, 기하학편에서 세컨드 커밍과 화이가 맞췄던 이 공식을 기억하시나요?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, 즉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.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이라는 이 수식을 한번 이해해 봅시다. 여기 한 직각삼각형이 있는데요. 여기의 길이를 사, 여기를 삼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. 그럼 아까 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이라는 식에 삼은 A에 대입, 사는 B에 대입해 봅시다. 그럼 삼의 제곱은 구, 사의 제곱은 십육이니까 구 더하기 십육은 C의 제곱, 즉 C의 제곱이 이십오라는 말이 됩니다. 제곱해서 이십오가 나오는 양수는 오뿐이니 길이를 재보지 않고도 C의 값은 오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는 모든 직각삼각형에 적용되는 법칙입니다. 즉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외우지 말고 원리, 즉 증명 방법을 한번 알아봅시다. 직관적으로 도형을 통해 알아볼 텐데 합동인 직각삼각형 네 개를 이렇게 이어붙입니다. 그럼 만들어지는 이 사각형의 넓이는 C 곱하기 C, C의 제곱이며 이 직각삼각형들을 약간 이동시켜보면 그림 이해되시나요? 직각삼각형들을 옮겨서 만들어진 두 직사각형의 넓이는 각각 A 곱하기 A 해서 A의 제곱, B 곱하기 B 해서 B의 제곱, 즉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입니다. 즉 이 직각삼각형들로부터 이루어지는 도형의 넓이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면서 C의 제곱인 것입니다. 즉 이 두 수식은 같은 것이니 등식으로 나타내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, 즉 방금 알아본 피타고라스 정리식이 나옵니다. 이 증명법은 피타고라스 정리 증명법 중 가장 쉬운 것이며 증명법은 무려 이백여 가지가 넘어간다고 하네요. 이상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